얘 안 튼튼한 거야 지금?
아, 너 앉아봐 그러면. 이거 봐. 야!
<laughs> 하지 마.
야, 뒤로 밀리겠다.
하지 마.
안녕하세요. 글로벌모터즈의 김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모터즈 서승현입니다. 글로벌모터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이야? 우리 이제 끝난 거야? 이제 클로징이야 우리?
난 할 게 없잖아.
<laughs> 맞아.
나는 그러니까 안녕이라도 해야지.
오늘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오늘 너 더워서 힘들어서 우리가 지금 앉아 있는 거지?
와, 근데 나는 사실 이거 너무 좋다. 생각지도 못했는데 우리가 앉아서 오프닝을 찍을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
그러니까 진짜 편하다. 그럼 오늘은 둘러보지 말고 그냥 앉아서 그냥 얘기로 입으로 터는 걸로 어때?
되게 편해. 자를까?
너 뭐 대답이라도 해.
<laughs> 자, 오늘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여름이 오면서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사람들이 많이 놀러 다니고 주말에 여행 다니시는 분도 굉장히 많잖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준비를 한 차가 있어. 바로 무슨 차냐? 응.
오프로드 하면 이 차가 가장 먼저 떠오르지.
맞았어.
오프로드를 위해서 태어난 차.
응.
바로 지프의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
랭글러. 맞았어.
4도어 모델이야. 자, 한번 보자고.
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차를 이제 소개를 할 건데, 이 차가 왜 이렇게 더러울까?
맞았어. 우리가 원래대로라면 오프닝을 찍고 이제 직접 시승을 해보잖아. 근데 참을 수가 없었어. 너무 달리고 싶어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먼저 시승을 좀 해보고. 전문가 다 됐어 이제.
씨, 더워.
대리운전 뛰어도 되겠어 아주.
스톱.
아, 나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빨간불인데 그냥 가네.
운전 실력은 늘었는데 신호는 잘 못 봐.
이거 찝차인데, 이거. 와, 제동력이 좋다.
<laughs>
그치? 어땠어, 느낌이? 제동이?
뒤에 물어봐. 뒤에 어땠는지.
뒤에는 죽을 뻔했지. 뭘, 어때?
아, 나 제동력 테스트 한 거야. 급제동 테스트.
그치? 제동력 좋지. 안 밀렸지?
응. 원래 굉장히 중요하거든. 응. 나 커피 알러지 있어.
맞아.
응.
요즘 점점 연기하고 다니냐?
이게 그거 있잖아. 우리가 그동안에 워낙 승차감이 좋은 온로드 전용 차들을 많이 탔잖아. 그래서 이제 좀 많이 크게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아.
그게 또 왜냐면 이게 지금 쇼바를 올려놨잖아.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공간이 떠 있어갖고 진동이 더 많이 오는 거야, 지금.
서스가 좀 딱딱한 느낌.
근데 이제 비포장 가면 이게 되게 안정적이지, 쇼바가.
오히려 이제 반대의 느낌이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 좀 약간 기대돼.
쇼바가 높은 대신 충격을 막 흡수하니까 가면은 막 그냥 울퉁불퉁한데도 괜찮아. 내가 오늘 정말 운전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났잖아.
아, 맞아. 괜찮아, 뭐?
안 괜찮아. 후회죠.
진짜 아픈데 지금 이렇게 촬영 온 거야?
왜 지금 이게 부항.
이거 후회해주면 방송 못 나가잖아.
10만. 야, 박대철 너 재수없게 선글라스 꼈냐?
꼈잖아.
이 새끼 요즘 화면 나오더니 <laughs> 멋부리기 시작했네, 머리하고 막.
나 이제 사인도 만들어야겠네.
그럼.
너무 싫어 진짜.
연예인.
극혐이야, 극혐. 으, 토나.
내가 이런 차를 타보게 될 줄이야. 뭔가 되게 새롭다 느낌.
내가 요번에 사고 나면서 딱 하나 느낀 게 있어. 운전을 아무리 본인이 잘해도 소용이 없다. 왜냐면 뒤에서 갖다 박으니까.
나 1월 달에 사고 났잖아. 나도 뒤에서 박았잖아, 고속도로에서.
진짜 아찔하더라.
우리 오늘 어디가 근데?
우리 지금 물왕저수지 갈 거야.
물왕저수지?
이 차가 또 지프의 또 그 가장 유명한 오프로드의 최강자 랭글러 루비콘이잖아.
맞았어.
근데 루비콘 중에서도 파워탑 모델이야.
파워탑.
근데 이게 루비콘이 종류가 여러 가지, 모델이 여러 가지가 있다?
6가지가 있지?
6가지 있는데 2도어하고 4도어 크게 대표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4도어가 편해 확실히.
그치.
뒤에 저기 돼지 PD하고 멸치하고 멸치 코디하고 또 타기에도
긴꼬리 멸치.
되게 편하고, 그리고 이 차는 지금 너무 더워서 우리가 열 수가 없는데 여기 지금 이 루프가 열려.
맞았어.
전자동으로 원터치.
맞았어. 원래 기존에 이제 랭글러 모델 같은 경우는 이거 소프트탑이나 하드탑이나 이제 열고 닫는 게 터치가 아니어서 굉장히 불편했다고 하더라고.
수동.
수동으로 해야 되니까. 근데 이게 지금 지프가 최초로 원터치 방식으로 이제 개폐가 되는 거지.
그치.
더 대단한 거는 거의 100km 가까운 속도 97km까지도 달리면서 개폐가 가능하대.
원터치로?
버튼 하나 꾹 계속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뚝 누르면 착착 열고 닫는데.
당연하지. 한 번 누르겠지. 꾹 누르고 있는 사람이 있겠냐?
아, 야.
우와.
지금 열고 한다고?
아니, 한번 열어본 거야.
두피 땀 차는데.
한 번만 누르면 돼요. 안 누르고 있어도 됩니다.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약간 아날로그 같은 느낌이 있잖아, 얘가. 그래서 그리고 얘가 기존에는 원터치가 안 됐었으니까 뭔가 꾹 눌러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뚝 누르면 개방 열리고 뚝 누르면 닫히고 한다.
그래도 서하나는 내가 봤을 때 이런 전자동이 아니라 아날로그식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여기까지 하면
수동 개폐 뭐 이런.
맞았어.
왜냐면 딱 여자지만 키가 182, 이거 너 이 전고가 185인데 너 키랑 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랑 되게 잘 어울려. 힘도 그렇고.
아, 네.
그러니까 너는 이거 여기 옆에 문짝도 네가 직접 뜯고 들어가지고 날르고 이런 게 더 잘 어울릴.
다 떼고. 나 왠지 나 이 차에다가 핫팬츠에 하얀 색깔 쫄티 딱 입고 여기까지 오는 부츠 같은 거 신고 딱.
이미지야.
그리고 실내를 보면은 이 핸들이 딱 지프라고 딱 써 있잖아.
아, 아, 맞아.
크롬으로 해가지고 세련되게.
세련되게.
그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외장 칼라도 빨간색, 실내도 빨간색, 레드.
스티치. 어,
어때? 너 또 레드 좋아하잖아.
어, 나 완전 좋아하지.
야, 뒤에도 에어컨 나오냐?
네.
아, 있어?
네.
송풍구 있어?
네.
아, 대답 진짜 같이 하네.
네.
아, 이게 확실히 난이 또 신기했던 게 창문 버튼이 여기 있잖아.
응. 아, 이게 문짝이 띄어지니까.
문, 어, 탈거가 되니까 그거를 몰랐던 거야.
음, 음.
그래서 딱 이 윈도우 버튼이 여기 있다라는 거에 약간 좀 놀랐었어.
아, 음,
나는 솔직히 얘가 이전 모델은 거의 진짜 달리는 오프로드에 초점 포커스를 완벽히 100% 맞췄다면 이번에는 그 오프로드는 그대로 갖고 오면서 현대 차량의 이제 그 최첨단 시스템 같은 거 있잖아.
음, 음,
이런 것들이 많이 도입됐다고 하더라고.
음.
어.
옛날에는 약간 투박한, 외장도 투박했지만, 속에도 약간 좀 되게 심플하면서도 투박했었거든.
응. 어, 어, 응,
근데 지금은 세련되면서 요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거의 다 전자동으로 다 자동식으로 바뀌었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탑도 파워탑도 이제 뭐 이렇게 원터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시스템들이 이제 요즘 트렌드에 좀 맞춰서 좀 편의사항들이 개선됐다라고 봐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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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것 같아. 이제 막 무작정 오프로드를 달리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 진짜 자동차가 갖추고 있는 기본적인 안전사항이라던가 이 편의사항들도 많이 개선이 됐구나.
음.
옛날이랑 많이 다르구나.
그치. 예전 같았으면은 약간 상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다면은 지금은 여성들도 이렇게 그 좀 특이한 외관과 이런 이제 실내의 편안함으로 누구나가 이제 이거를 쉽게 탈 수 있을 정도의 디자인을 적용을 한 것 같아.
이런 게 느껴지는 거지. 어. 어, 어, 응, 어, 어, 응, 맞아.
음.
근데 누나는 왜 턱이 두 개예요?
턱 하나인데?
아, 그거는
턱 하나, 턱살 하나야. 어,
우리 서하나가 통이 커가지고 한 턱만 쏘기 싫어가지고 두 턱 쏘려고 그러는 거야, 두 턱 쏘. 그치? 내가 오늘 두 턱 쏜다 이거 아니야? 서하나, 근데 그러면은 너 왜 배가 3배야?
응.
오늘 왜 3배 옷 입었어?
세배 쏠려고, 왜?
야, 그치.
어.
내가 지금 조수석에만 타봤는데 예전보다 승차감이 되게 좋아진 거야.
아, 아, 그래. 예전에 타봤어?
나 많이 탔지, 이 차는.
오, 오.
이 차는 많이 탔는데 이 차는 좀 진동도 좀 어느 정도 좀 많은 편이었어.
어, 어, 어,
왜냐면 차고가 높고 그다음에 이제 좀 그 쇼바가 이제 높다 보니까.
응, 응, 어,
그랬는데 지금은 쇼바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안정감이 있어.
어.
딱 안정감이 잡혔어.
음,
그래서 조용하기도 하고
음. 소음적인 부분은 어때? 소음적인 부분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었다 하더라고.
소음도 많이 죽었어. 어, 어,
전면에서 방음창도 설치를 하고 해서 되게 많이 줄었다 하더라고.
음. 아, 이게 이제 좀 탈만해진 것 같아.
어. 음. 나 지금 발끝만 살짝 들었어. 어머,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우, 발끝만 살짝 악셀에 닿는데 이 정도로 올라갔다고?
어, 어.
그러면은
파워가 얘가
너 이 파워 알아? 이 마력이 몇 마력인지 알아?
이제 275마력이잖아.
272마력.
200, 나 맨날 나 3마력씩 올리더라?
어. 아, 여기 우리 넷이서 합치면 말 세 마리의 힘이 있으니까.
<laughs> 어, 그니까, 그, 똑같 40.8인가?
어. 그치, 40.8이야.
어,
그러면은 엄청 센 거야.
응, 그래.
2000cc인데. 어.
얘 터보지?
터보지. 가솔린.
응,
이게 가솔린이잖아. 가솔린 터보 엔진인데, 와, 272마력이면 진짜 대단하다.
응, 응. 그러니까 나 진짜 발끝만 살짝 힘 줬는데 얘가 팍 나가버리네? 근데 이렇게까지 나갈지 몰랐지.
거기다가 이게 풀타임 사륜구동이라고.
어, 맞아.
그러니까 힘이 네 바퀴로 가는, 네 바퀴로 굴러가는 차.
응. 알아, 나 그 정도는. 내 차도 네 바퀴야.
아, 콰트로.
아, 꽈드로.
2004년식.
에이, 2014년식이거든요.
콰트로. <laughs> 알았어.
10년을 어디서 해먹어.
그거 그 사륜이랑 이륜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거 말씀드렸죠.
아, 그렇지.
어, 여기 보면은 기어가 두 개 있어.
기어 노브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이제 뭐 주행 그거 기어고, 왼쪽이 조그맣게 돼 있는 거, 서하다가 싫어하는 작은 스타일의 이 튀어나온 거는 이륜과 사륜 선택을 할 수 있고, 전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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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맞아. 지금은 이제 오토로 해놔가지고 상황에 따라서 얘가 알아서 바뀌어.
음, 음, 그치.
어. 그러니까 나처럼 어떤 상황에 이렇게 이게 좋고 어떤 상황에 이게 좋다라는 걸 잘 모르는 경우는 이렇게 오토로 넣으면 편한 거지.
음, 음. 아, 그렇지.
어, 자기가 알아서 딱딱딱딱 잡아주니까.
근데 사륜할 때 한 가지 불편한 게 있어.
뭐?
유턴 돌 때.
음, 음.
어, 씨, 유턴 돌 때 약간 뻑뻑해, 느낌이. 네 바퀴가 동시에 도니까.
어, 깝깝한 감이 있지.
박 PD 여기 또 수납 공간 없어? 너 저거 이런 거 잘 알잖아.
없어요.
없어? 좀 성의 있게 대답하면.
없어요.
자, 오프로드. 예, 이게 간접 체험을 하려고 이거 물왕저수지로 왔는데, 위가 완벽한 오프로드 구간은 아니고, 그 약간 좀,
알았어. 어, 어. 오.
이렇게 울퉁불퉁한
쌤이네요.
어, 아, 아우.
좀.
세미 오프로드 좋다. 드디어 멘트 하나 치시네.
아, 근데 이 오프로드 차량을 타면은 안심이 돼.
아,
이렇게 도로 상황이 안 좋아도 달리는 재미가 있단 말이야.
응.
멀미도 덜 나고, 그치? Oh yes, 어때?
달려. 달리란 말이야. 오.
어, 뒷자리 좋지, 기분 좋지.
미소 잃었어, 지금.
뒷자리 기분 좋아? 우, 우후.
미소 잃었어.
조심해, 물구덩이다. 펑, 우와.
우리 저수지 오늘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거 아니었어?
맞아.
어?
여기도 올라가 볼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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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It smells so good right now.
와, 와, 와. 진짜 이게 되게 많이 파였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그치?
와.
꽉 잡아!
아, 물지마! 나한테 지잖아!
우와!
박피디한테 진짜 왜?
아, 씨. 아, 얼굴 다 튀겼어, 씨.
아, 웃겨.
야, 이 정도로 튈 줄 상상도 못했다. 이게 근데 아무리 이게 승차감이 안정적이다 해도 뒷자리는 멀미를 할 수밖에 없어.
뒷자리 멀미나?
네.
더 진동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이따 뒷자리 타봐요.
아, 괜찮아, 나.
근데 운전석은 편안해.
응.
와,
아, 겁나 웃겨. 나는 오히려 이러니까 아, 랭글러구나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
그치, 일부러 그래서 내가 이렇게 더럽혀 준 거야.
깨끗하면 안 돼. 깨끗하면 또 매력이 없어요.
이렇게 딱 보니까 오프로드 차량이다.
응.
이게 누가 봐도 딱 느낌. 원래 새겨져 있는 무늬 같지 않아?
맞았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님 말고.
<laughs> 아, 근데 되게 되게 신기한 게 내가 아까 운전을 했을 때 시야가 굉장히 넓었었거든?
응. 응. 응.
근데 밖에서 보니까 생각보다 앞에 유리창이 굉장히 작다.
작아 보이지?
되게 작아 보이는데 근데 실제적으로 내가 운전했을 때는 이렇게 작다라고 전혀 느끼지 못했었어.
응. 그 이유가 뭔지 알아?
왜지?
유리창이 약간 직각으로 서 있고 평면이기 때문에 좀 넓어 보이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게 지프의 매력이지.
전문가 나왔어. 아주 좋아.
아, 그냥 내 생각에 그렇지 않을까.
아, 그래? 어.
딱 이거 보면 남자들은 알 거야.
응.
남자들은 이 차를 봤을 때 약간 군용, 군 차량.
아, 근육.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이게 원래는 진짜 처음 태어난 그 해가 세계 2차 대전 때 그때 군용으로 하려고 나온 차래.
그치.
어,
그래서 약간 좀 밀리터리한 느낌이 나면서 멋있어.
어. 그래 내가 밀리터리 자켓 챙겨왔는데 더워서 벗었어.
아, 나도 지금 너무 더워.
<laughs> 어, 벗었어.
아, 씨.
딱 보면 앞모습만 딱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아, 오프로드에 좀 뭔가 최적화된 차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주는 것 같아.
응.
일단 차고 되게 높고 그리고 이 옆 사이드나 이 범퍼 이런 부분들이 어,
근데 전면을 보면은 약간 전면에서 이제 이거 온로드에 이제 좀 최적화돼서 나온 차량 체로키 있잖아.
응, 응, 어,
체로키 그 SUV 앞모양이랑 약간 비슷해.
어,
근데 체로키도 이제 여기서 랭글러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제 탄생한 차니까 아무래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느낌이 들고, 우선은 여기 휀다하고 뭐 이런 앞범퍼하고 이렇게 엄청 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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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크지?
이게 아무래도 장애물 이런 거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호를 위해서, 좀 차량 보호를 위해서 이런 게 좀 많이 돼 있는 게 아닐까.
아, 응, 응, 응. 맞았어.
이렇게 좀 커버 같은 거 좀 씌워놓고 타이어 손상, 휠 손상, 뭐 이렇게 차량 손상을 좀 최소화시키.
어, 응. 최소화시키고. 오.
왜냐면 이것만 교체하면 싸거든.
아.
얘만 따로. 아, 그리고 우리가 아까 오면서 이전 모델들에 비해서 뭐 편의사항이라든가 뭐 최첨단 시스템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고 했잖아. 근데 외관에서도 여기 이제 전방 라이트라든가 이런 안개등들이 LED 등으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
그치.
예전에는 할로겐이었는데 바뀌었대.
이게 이제,
바뀐 게 뭐가 더 좋은 거야? 그렇게 바뀌면?
그렇게 바뀌면 더 판매량이 올라가겠지?
그렇구나. <laughs> 왜 바뀌었는데 성의 없게 대답해?
안정됐어.
나 이상한가?
아, 알았어. 아, 어떻게 한다고? 너 이래놓고서 안 오면 진짜 너 경찰서 앞에서 너 죽일 거야.
아, 자꾸 그 형 집 옆으로 이사 오라고.
왜 어디로 이사하는데? 아, 진짜? 굳이?
우리 이제 옆에를 딱 살펴보면 제일 눈에 띄는 게 역시나 오프로드 차량은 이게 높잖아. 전고도 높을 뿐더러 또 쇼바가 쭉 올라가 있단 말이야.
맞아. 응, 응, 응,
그 이유가 이제 장애물이나 이런 움푹 파인 곳 이런 걸 좀 수월하게 돌파하기 위해서 충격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쇼바를 좀 올리고.
응. 맞아. 거의 내 거의 허리 수준까지 와.
근데 타이어는
오빠 가슴 수준이고. 그지?
인정.
<laughs>
이 차 크기, 이 높이가 너랑 똑같아.
아, 그래? 나 오늘 오빠 배려하는 마음에서 운동화 신었잖아.
185더라고. 근데 너 에어가 지금 장난 아니다.
아니거든. 얘 휠 자체는 작은데 타이어가 큰 거 아니야?
맞아. 오프로드용 타이어잖아.
맞았어.
그러니까 두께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두께도 크고 이 트레드 간격도 일반 온로드 차에 비해서 확실히 넓은 것 같아.
튼튼하지.
와, 돌덩이야.
근데 대신 온로드에서는 아무래도 주행감이나 이런 승차감 쪽에서는 불편하지.
그치. 그 tread의 너비가 약간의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
연비도 그렇고.
응,
근데 이제 이건 오프로드를 위한 차니까 오프로드만을 탈 걸 생각을 해서 감안해 줬으면 좋겠어.
응, 응. 아, 오프로드에 100점인데 예전에는 오프로드 100점, 온로드는 점이었다면은 이제 이번에 나온 모델은 오프로드 100점인데 그리고 온로드도 점수가 올라갔대.
그리고 이게 저 모델이 그 종류가 여러 개잖아.
응, 응,
또 루비콘이. 그리고 또 이게 오프로드 전용이 이제 파워탑 모델이다 하면은 이제 또 그 온로드를 위한 또 이제 루비콘이 있단 말이야.
응. 맞아. 오버랜드.
그렇지.
아, 그럼.
아, 잘하네. 오버랜드 같은 경우에 이제 온로드에 또 최적화된 그런 지프니까.
응, 응. 참, 우리 진짜 오프로드 완전 격렬하게 놀다 온 흔적이 보이지 않아?
그치. 아까, 어우, 죽을 뻔했지.
어. 죽을 뻔했어. <laughs>
와, 한 1m 파에 있었나?
어.
이 1m 파에 있는 거를 뚫고 올라오더라고.
야, 이 사기꾼아.
<laughs> 야, 이거 딱, 이거, 와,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이 군용에서 이거 안테나 엄청 길잖아.
나 이거 20년 전에 우리 아빠 차에 있었어, 이거.
<laughs> 이거 근데 자동 세차할 때는 좀 조심해야 돼.
<laughs> 어. 아, 안 내려가?
야, 이거 그냥 날라가지.
이거 이렇게 안 들어가? 아.
이거 빼야지.
돌려서 빼면 돼.
이거가 이제 그 문짝을 탈거할 수 있는 그런 용도야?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이 차량은 이제 그 루비콘의 매력이 뭐야?
응.
이게 분리가 된단 말이야.
된다 하더라고.
soft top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드로 해가지고 그냥 분리하는 것도 있고.
응. 응.
그런데 이거는 우선은 이 차량은 루프가 전동식으로 원터치로 그냥 자동으로 열린단 말이야.
맞았어. 파워탑. 위에서 보면은 약간의 그 캔버스 소재로 덮어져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soft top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하드 위에 그 위에 소프트를 얹어 놓은 거지.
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더 편리해졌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측면은 수동으로 띄어야 돼.
응. 응. 아, 그래?
일일이 이제 이게 분리해가지고.
이따가 박 PD가 뛰는 거 막 시험 보여주고 막 그래? 여기 보면은 와, 이게 또 매력이지.
자, 이거는 뒤에 누가 와서 버스가 와서 박아도, 야, 끄떡 없을 것 같아. 이 타이어 보면.
끄떡 없어. 우리 둘 다 뒤에서 박았잖아, 우리. 그래서 뒤에 범퍼 다 갈았잖아. 얘는 끄떡 없는 거지.
맞아. 이건 이제 충격을 완화시켜 줄 것 같아.
뒤차가 불리해. 맞았어.
그리고 이게 뒤에 지금 스페어 타이어, 아, 스페어는 아니고 또 하나의 타이어를 하나를 예비 장착을 해놨는데, 이 이유가 또 오프로드를 달리다 보면은 타이어 손상이 언제 일어날지 몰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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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았어.
그러다 보면은 못 빠져나오는 거야.
응.
산 속에서 뭐 이렇게 집에 못 가잖아. 너는 이제 남자랑 같이 빠지면 좋겠지. 집에 못 가니까.
제발.
근데 나는 집에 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근데 원래는 이제 가죽 커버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우리가 가죽 커버를 안 씌운 게 후방 카메라 위치가 밑에서 위로 빠졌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커버를 안 씌워놓긴 했는데 나는 사실 약간 오프로드 전용이라 그래가지고 후방 카메라가 좀 선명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깨끗해.
음. 어. 그치.
그리고 위치를 여기다 하니까 시야가 요렇게 퍼지는 거야.
아까 네가 얘기했잖아요. 최첨단, 최신식 기술을 적용한, 이거 <laughs> 램프도 약간 좀 네모와 직각 스타일로 디자인을 또 적용을 했네.
응, 맞았어. 아, 맞아. 앞에도 이제 직사각형으로 이제 옆으로 빠지는 이제 헤드라이트였고, 여기는 이제 약간 좀 아래로 빠지는 이제 테일 램프로 바꿔놓은 거지.
음, 음. 우리가 맨날 맨날 보던 SUV들은 다 이렇게 옆으로 좀, 길쭉하고,
그치? 길쭉하게 거의 뒤에까지 이렇게 싹 많이 빼는 게 요즘 트렌드였거든.
또 차량가 일체형 스타일로 돼 있는데 이거는 약간 분리식처럼 따로 독립적으로 달려있는 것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해놨네.
응, 응. 얘도 이렇게 일자로 툭 떨어지고.
아, 난 독특하면서도 이 디자인이 되게 이쁜 것 같아, 나는.
우리 맨날 이거 위에다 숨겨놨냐 안 숨겨놨냐 맨날 얘기했었잖아. 근데 얘는 타이어 안에 숨겨놨네.
아주 자연스럽게 숨겨놨어.
<laughs> 티 안 나게 깜빡 속을 뻔?
오히려 이게 위에 올라왔으면 더 지저분한 거지. 딱 아주 좋았어.
근데
우리 랭글러 본네트 한번 열어볼까요?
또 잠깐만, 이거 너 이거 여는 방법 또 혼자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우리 창피해 주려고 그러는 거지.
아, 뜨거.
내가 못 열 줄 알고?
아, 뜨거워.
자,
열었어, 여기까지는.
열었어?
근데 본넷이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씨. 아, 귀찮다.
어떡하라고, 씨. 아, 뜨거워, 씨. 아, 존나 뜨거워.
아, 근데 진짜 뜨거워.
자, 오늘은 날씨가 더운 관계로 손이 너무 뜨거워서
겨울에 연다 그래, 겨울에.
이거 올 겨울에 열어줄게.
<laughs> 한 번 더 해.
이거 금방 열어, 금방 여는데 뜨거워서 만질 수가 없네.
이전이랑 지금이랑 타봤을 때 가장 크게 느껴진 차이점 어땠어?
응. 승차감과 우선 이게 노음에서 올라오는 이 진동과 그 다음에 차량 소음, 그 다음에 승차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졌어.
노음에서 뭐가 올라오고 노면에서.
아, 노면에서 올라오는,
지금 본인이 당황해가지고.
아씨, 이바스키 진짜.
아, 그래서 맞아, 얘기해봐.
너 이거 뜨거운 데다 이거 열게 하고, 씨. 더워 죽겠는데, 씨. 그래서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 노음과 그 다음에
<laughs> 너무인가? 소음.
노면에서 올라오는,
욕하지 말라고 편집하기 힘들어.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하고 그다음에 안에 탔을 때 이제 진동 소리나 뭐 이런 바람 소리, 풍절음 같은 게 많이 조용해졌어.
이게 ANC도 또 적용이 되고 아까 말했다시피 앞유리에도 방음을 또 설치를 해서 이전보다 확실히 좋아졌다 하더라고.
정숙해졌어. 확실히 좋아졌어.
나는 사실 이 차가 좀 처음 타봤거든.
어,
그래서 나는 그냥 처음 딱 봤을 때, 아, 이제 승차가 완전 우, 소음, 우, 막 이럴 줄 알았거든.
응, 어, 어, 어.
근데 상상 이상이었어. 왜, 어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이 차를 구입한 오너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말이 필요 없다. 이 차는 한 번 타면 그냥 그 매력으로 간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
맞아.
나 그 얘기가 뭔지 딱 알겠다.
옛날에는 이거 타는 것도 불편했어. 타기도 막, 탈 때마다 막 불편하고 연비도 안 좋고 막 이런 생각에.
왜 김코디 오빠 키는 큰데 다리 짧아가지고 되게 힘들어하더라고, 아까. 응.
차 아까 네 발로 올라오더라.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차를 살펴봤는데, 루비콘 차량을 살펴봤는데, 만약에 너한테 이 차를 구매할 거냐고 물어본다 그러면은 너 이 차를 살 생각이 있어?
아, 응, 응, 응. 나는 아무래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온로드 전용의 지금 약간의 작은 차 하나가 있고, 그리고 좀 여유가 된다면 나는 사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있다면 나는, 아, 이거 있는 남자친구 만나면 되겠네.
어, 어, 어. 산에 들어가서 안 나오려고?
<laughs>
산으로 가고 싶은 거야? 깊숙이? 응.
아니, 그 정도 너무 재밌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약간의 주말에 이 뭐 라이프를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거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하지.
오늘은 우리가 날씨가 너무 덥고 그 다음에 지금 마땅히 오프로드 체험을 제대로 할 때가 좀 찾기가 힘들어서 체험을 못 했는데, 다음에 날씨 좀 선선해지고 그랬을 때 뚜껑을 다 열고 open airing, 그 기분을 느끼면서,
응. 한 번 더 갖고 와. 한 번 더 타자. 나 타보고 싶어. 응. 어. 어. 슬로건이 그거잖아. 새로운 open airing을 느껴라.
그때 박PD 진짜 옆에 이거 다 뜯어놔야 돼. 다 분리시켜 놓고 제대로 한번 즐겨보자고.
알겠어.
글로벌모터즈 다음에 뭐뭐뭐 하고 마무리.
다음에 뭐 할 건데?
더 좋은 차량으로 <laughs> 이거잖아.
네, 글로벌모터즈. 자, 다음 편에는 우리 더 이제 좀 재밌고 더 좀 다이내믹한 차량을 섭외해서 그때 또 우리 다시 만나는 걸로
응. 맞아. 응, 응, 응. 맞아. 우리가 매해마다 정말 다양한 차들로 다양한 또 매력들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또 어떤 매력을 또 보여줄지 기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 근데 다음에 우리도 선글라스 껴도 되는 거야?
네.
아니요.
니네만 껴?
<laughs> 양아치냐? <laughs> 글로벌모터즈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더 고개를 숙여봐.
됐어?
저희 근데 지금 모습이 위자료 되게 많이 받은 돌싱.
네. 네. <laughs> 야, 진짜 돌싱이어도 좋으니까 위자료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소고기 사라.
<laughs>